네, 안녕하십니까. 이번 주 십이 주차 컴퓨터 네트워크 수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난 시간에 어, 이어서 지난 시간에는 네트워크 계층 이야기를 했었는데요. 이번 주에는 네트워크 계층 바로 밑단계인 데이터 링크 프로토콜에 대해서 잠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데이터 링크 프로토콜은 어, 신뢰성 있는 데이터 전송을 지원합니다. 자, 신뢰성 있는 데이터 전송. 근데 송신자와 수신자와의 신뢰성을 보장해 주는 게 아니라 인접 노드 간, 바로 붙어 있는, 바로 이웃하는, 어, 물리적으로 바로 옆에 있는 노드 간에 신뢰성 있는 데이터 전송을 지원합니다. 신뢰성 있는 데이터 전송이란 보낸 데이터를 꼭 받도록 도와준다 라는 거죠. 그러니까 보낸 데이터를 받았는데 오류가 났다, 잘못 왔다 그랬을 때 다시 보내서 제대로 받을 수 있도록 돕는다 라는 것을 오류 제어라고 합니다. 자, 오류 제어란 오류가 있는지를 안다라는 거죠. 알도록 한다. 자, 흐름 제어란 빠르면 보낸 쪽에서 보낸 데이터를 너무 빠르게 자꾸 많이 보내요. 그러면 잠깐 쉬었다 보내라고 한다거나, 너무 느리면 조금 빨리 보내라고 한다거나, 어, 뭐 이렇게 흐름을 제, 흐름의 속도를 조절하는 것을 흐름 제어라고 합니다. 자, 데이터 링크 계층에서 오류 제어와 흐름 제어를 어떻게 하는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또 흐름 제어를 위해서 윈도우라는 개념을 사용합니다. 이런 윈도우 개념을 사용해서 sliding window protocol이라는 게 있는데 sliding window protocol이 무엇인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데이터 링크 프로토콜에서 사용하는 데이터의 단위를 프레임이라고 합니다. 자, 그렇다면 네트워크 계층에서 사용하는 데이터의 단위는 네, 패킷 또는 datagram이라고 합니다. 자, 그럼 그 위에 전송 계층에서 사용하는 데이터의 단위는 그렇죠. 세그먼트라고 합니다.
자, 데이터 링크 프로토콜에서 사용하는 데이터 단위 프레임인데 이 프레임도 종류가 있습니다. 무엇이 있는지 알아보고 오류 제어 그리고 흐름 제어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어, 네트워크 계층, 지난 시간에 했던 것과 포함해서 네트워크 계층에 대한 이야기, 어, 아이피 프로토콜 외에도 에이알피, 알에이알피, 아이씨엠피, 아이지엠피 등의 프로토콜이 있는데 이런 프로토콜은 무엇인지 간, 간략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데이터 링크 계층 프로토콜이란 신뢰성 있는 데이터 전송을 지원하는 프로토콜입니다. 여기서 신뢰성 있는 데이터 전송인데 신뢰성 있다라는 것은 보낸 데이터를 꼭 받도록 돕는다. 보낸 데이터를 <clears throat> 보낸 데이터를 <clears throat> 못 받았을 때 못 받은 걸 알게 한다. 아, 못 받은 걸 알려준다. 자, 보낸 신뢰성 있는 데이터 전송. 근데 여기 여러분 써놓으셔야 돼요. 인접 노드 간. 그렇죠. 자, 앞에다 써놓으세요. 인접 노드 간 신뢰성 있는 데이터 전송을 지원합니다. <coughs> 자, 인접 노드 간, 다른 말로 물리적으로 이웃하여 연결된 두 호스트 간. 또 다른 말로, 자, 여러분 또 써놓으세요. 일 홉. 자, 일 홉. 자, 홉이라는 말을 쓸 건데, 홉이라는 말이 컴퓨터와, 아, 사실은 라우터와 라우터, 뭐 이렇게 컴퓨터와 컴퓨터, 라우터와 라우터, 장비와 장비, 물리적인 연결이 돼 있으면 여기를 일 홉, 또 연결이 돼 있으면 여기도 일 홉. 자, 그러면 여기는 이 홉이 되죠. 자, 만약에 일 홉, 이 홉 이거 왜 중요하냐면, 네, 왜 중요하냐면, 응?
자, 만약에 A가 B한테 보낼 때 C를 거쳐서 보낼 건지 바로 보낼 건지를 고민한다고 한다면 여러분은 어떻게 보내겠어요? 당연히 B로 보내겠죠. 어떻게 이런 결정을 하냐? A가 B로 보낼 때는 일 홉이 걸리고 A가 C를 거쳐서 B로 보낼 때는 일 홉 더하기 일 홉, 이 홉이 든다. 이렇게 말을 해요. 그래서 일 홉보다 이 홉이 코스트가 비싸다 라는 말을 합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코스트 비용을 따질 때 홉수로, 이 홉수를 다른 말로 거리를 홉수로 따지게 됩니다. 자, 홉. 자, 신뢰성 있는 데이터 전송 일 홉 간에 또는 인접 노드 간에. 자, 쓰셨죠? 자, 거기다 또 써놓으세요. 단대단 신뢰성 있는 데이터 전송은 몇 개 층에서 지원한다? 그렇죠. 전송 계층에서 지원한다. 기억해 두세요. 자, 이렇게 신뢰성 있는 인접 노드 간 신뢰성 있는 데이터 전송을 위해서 이 프레임에 프레임의 종류가 있고요. 오류 제어와 흐름 제어를 사용합니다. 자, 프레임에는 크게 종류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정보 프레임과 응답 프레임이 있어요. 자, 여러분 데이터를 보내려는 프레임, 정말 중요한 건 정보 프레임이죠. 여기 I 프레임이라고 할 거고요. 이제 I라고 하면 정보 프레임이구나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I 프레임을 보내기 위해서 이 I 프레임을 어떻게 보내요? 신뢰성 있게, 신뢰성 있게 보내기 위해서 자, 응답 프레임이 있습니다. 네, 응답 프레임도 두 가지가 있습니다. 긍정응답과 부정응답 프레임이 있습니다. 자, 우리가 이제 보통 ACK 프레임이라고 할 거고 NACK 프레임이라고 할 건데, 자, ACK라는 거는 잘 받았다. 잘 받았다는 응답이죠. 내가 정보 프레임을 보내면 받은 쪽에서는 잘 받았다고 보내기로 합니다. 자, 여기서 잠깐. 자, 정보 프레임도 번호가 있죠. 일 번, 이 번, 영 번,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정보 프레임의 번호가 있습니다. 자, 일 번을 보내면 ACK 프레임은, 아, 영 번을 보내면 ACK 프레임은 일 번을 보내기로 합니다. 무슨 말이냐면 영 번 잘 받았다, 일 번 보내라 이런 뜻. 그럼 이제 이쪽에서는 일 번을 보내고, 자, 그러면 다시 일 번을 보내요. 그러면 얘는 이 번을 보내기로 합니다. 무슨 뜻이에요? 일 번 잘 받았다, 이 번 보내라. 괜찮죠? 자, 그래서 정보 프레임보다 일 큰 숫자를 ACK로 보낸다. 기억하시고요. 자, 부정은 사 번을 보내면, 네, 안 보내면 되죠. 잘 왔으면 안 보내면 돼요. 네, 만약에 사 번을 보냈다는 것은 사 번 못 받았다, 다시 보내라. 이해되죠? 아니면 사 번 이상하다, 다시 보내라. 자, 그러면 정보 프레임의 숫자와 응답 프레임의 수-, 부정 응답 프레임의 숫자는 같고, 정보 프레임의 숫자와 긍정 응답 프레임 숫자는 정보 프레임의 숫자보다 일 크다. 자, 기억을 해 두십니다. 어떤 게 제일 많으면 좋겠어요? 자, 정보 프레임보다 ACK 프레임이 더 많아요. 좋아요, 나빠요? 그렇죠. 옳지 않죠. 정보 프레임이 더 많아야. 정보 프레임만 있어요. 좋아요, 나빠요? 만약에 그래서 신뢰성 있는 데이터가 보장된다면 훨씬 좋죠. 이해되시죠? 자, 오류가 없는 시스템이야. 모두 받아. 그러면 이렇게 정보 프레임만 여기 아이 일 이렇게 쓸 거예요. 이제 이러면 여러분은 정보 프레임이구나 일 번, 정보 프레임 이 번, 정보 프레임 삼 번 이렇게 알아주시면 돼요. 자, 그러면 정보 프레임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끝. 가장 완벽한 프로토콜. 가장 완벽한. 그런데 이건 쉽지가 않죠. 여기 i번을 보냈더니 i 플러스 일이 ACK가 왔어요. 무슨 뜻이에요? i번 받았다. i 플러스 일 번 보내라. 자, i 플러스 일 번을 보냈어요. 그럼 i 플러스 이가 와요. 무슨 뜻이에요? i 플러스 일 번 받았다. i 플러스 이 번 보내라. 자, 이거는 이제 확실하게 받은 거를 알려주니까 아, 됐구나, 됐구나, 됐구나. 좋죠. 그러면 i번을 보내고 응답 올 때까지 기다려요. i번을 보내고 응답 올 때까지 기다려요. 자, 이것을 stop and wait 방식이라고 합니다. 기다렸다가, 아니, 멈추고 기다려, 멈추고 기다려. 자, 어때요? 좋아요? 나빠요? 좋죠. 나쁜 점은 너무 오래 걸려요. 그죠? 자, 뭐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네. 보내고 기다려요. 자, 보내고 기다리는데 보냈는데 잃어버려요. 잃어버리는 걸 뭐라 그래요? 분실이라고 합니다. 기억해 놓으세요. 데이터를 잃어버려요. 분실. 자, 데이터를 잃어버렸어요. 하지만 얘는 기다려요. 왜냐면 stop and wait 방식을 사용하니까요. Stop and wait 방식을 사용하면 일단 기다려요. 언제까지 기다릴까요? 자, 수신 호스트는 받았어요? 못 받았어요? 못 받았죠. 그러니까 저한테 에크를 보낼 수가 없죠. 그러면 계속 기다릴 수는 없죠. 그래서 나온 기법이 타임아웃이에요. 이것도 논문으로 나온 거예요. 논문이 별게 아니죠. 자, 타임아웃이라는 거를 보낸 다음에 바로 세팅을 해요. 그래서 일정 시간이 끝나면 어, 왜 응답이 없지? 그러면 다시 보냅니다. 이것을 재전송. 자, 여러분 분실, 재전송 기억합니다. 분실, 재전송. 자, 분실, 재전송 기억합니다. 타임아웃이 지나면 재전송을 합니다. 이 아이번, 아이번, 아이번을 재전송을 합니다. 자, 만약에 송신 호스트가 보냈는데 에크를 보냈는데 에크가 분실돼요. 그럼 어떻게 될까요? 네, 에크가 분실되면 송신 호스트는 에크가 안 오니까 언제까지 기다려요? 그렇죠. 역시 타임아웃까지, 타임아웃까지 기다리게 됩니다. 그러면 아까랑 똑같죠? 타임아웃이 되면 재전송을 하게 됩니다. 괜찮죠? 네. 잠깐 여기까지 하고 어, 이어서 다음 영상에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